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호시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호시입니다. 어흥 어흥. 아까 도겸이의 이제 귀대기대를 듣고 저도 팬분들과 좀 약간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혹시 호시의 이 V앱은 좀 짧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오늘은 호랑이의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호랑이의 모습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거든요. 에휴. 여러분 오늘 V앱을 짧게 한다니까 다들 좀 이렇게 속상해 하시는데 그래도 아쉬워하지 말아요. 우리 3일 뒤면 또 만나잖아요. 여러분, 제 얼굴이 보고 싶나요? 제 얼굴이 보고 싶어요? 그러면 잠깐 제가 보여드릴까요? 안 돼요, 여러분. 보고 싶어도 보면 안 돼요. 왜냐면 이번 V앱의 컨셉은 혹시 호시기 때문에 혹시 호신가 하고 들어온 여러분들에게 좀 약간 서프라이즈를 하고 싶었던 제 마음입니다. 허허. 허허. 여러분 가위바위보 할까요? 가위바위보 할까요? 가위바위보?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사실 저는 가위를 냈습니다. 보를 내신 분들은 다 지셨어요. 여러분, 오늘 깜짝 V앱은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왜요? 오늘은 그냥 깜짝 V앱이기 때문에 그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, 알겠어요. 추석 연휴 여러분들 잘 보내세요. 안녕. 너무 안녕.
내 맘을 넘으며 너에게 오요. 기억 속에 우리 둘 모습은 어리긴.